살이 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면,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도으면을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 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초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없으며 잃고 죽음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없고 고지멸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는 이라 얻을 것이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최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 바람이 다주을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제모지사바 <목소리>